에스마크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에스마크는 어, 이제 면사 정, 종류의 그 섬유복 쪽이거든요. 면사 관련 제품을 만드는 회사인데, 보통 면사를 뭘 만듭니까? 뭐 옷을 만드는 그런 면사, 뭐 니트용 면사. 보통 니트 입으면 뭐라 설명해야 될까요? 음, 직물? 그 다음에 뭐, 어, 산업용 또 면사, 뭐 이런 것들 어, 한번 봅시다. 직접 기업계를 보시면 코마사, 면사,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어, 그러니까 모든 직물을 다 총망라해서 생산하네요. 보통 이제 운동복 같은 경우는 뭐 폴리에스테르나 레이온 혼방, 뭐 나일론 혼방 이런 것도 좀 많고, 보통 니트 같은 경우는 면사가 많고, 네, 섬유 의복 쪽. 자, 그 다음에 재무비율을 보시면 어, 기업이 뭐 썩 좋은 기업은 아니네요. 자, 일단 부채 비율 자체에서, 어, 부채 비율 자체에서 부채 비율이 현재 백이십 퍼센트 정도, 사내 유보율 자체가 백삼십 퍼센트 정도. 이 부채 비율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유보율 정도가 좀 큰, 큰 게 좋은데, 큰 게 좋은데 여기서 지금 바, 방어를 못합니다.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안정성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현재 전체적인 실적 자체가 어, 어느 순간에 흑자 전환 한번 했다가 다시 적자로 돌고 계속 지속이거든요. 자, 에스마크 같은 경우는 지금 기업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서 매매를 하신다면 절대 불가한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은 최소한 뭐 단기라도, 어, 단기든 괜찮겠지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종목 최대한 피해서 매매를 좀 하십시오. 음, 피해서 매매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차트는 괜찮네요. 참 요상하게 기업을 보다 보면 그 주식 투자하실 때 항상 주가라는 게 기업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또 기업이 또 안 좋다고 가는 것도 아니고, 또 기업이 좋다고 잘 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죠. 기업이 좋아서 주식 투자를 해서 돈 벌면 다 벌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돈놀이 돈싸움이거든요. 자, 현재 이 종목은 중장기적인 추세가, 어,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과정인데, 지금 여기서 투자하시겠다고 하는 것은 너무 무리고요. 이미 단기, 중기, 한 중기 정도까지도 많이 올라온 과정이에요. 올라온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면 추격 매수해서 리스크가 더 커지는 과정입니다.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단기적인 관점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가 봐야 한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에서 한번 얻어맞을 거거든요. 주가가 못 갑니다. 그래서 에스마크는 정리 좀 해드리면 전체적으로 어, 안정성과 자산가치와 성장성과 세 가지 모두 없다. 그 다음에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일단 재무적으로. 그리고 차트적으로 봐도 지금 전체적인 큰 하락 추세의 매물대가 많습니다. 중장기 투자, 기업 분석적으로 어, 무리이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되고, 단기적인 관점도 지금 여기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너무 무리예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마크를 정리해드리면 오늘 단타 정도만 하는 게 가장 충분하고요. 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투자하시기, 투자하시는 건 좀 무리가 아니까, 자, 그렇게 보시면서 에스마크 한번 어, 관찰해 보십시오.